저는 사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저도 이제 사십 대 초반으로 살아가면서 어, 세상이 너무나 어지럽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저희 안에 중심이 있으면 정말 이렇게 어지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중심을 잡는 게 선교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무슨 가치로 왜 살아야 되는지만 똑바로 알기만 하면 어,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렇게 꼭 힘들고 어렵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즐기지 못하지 않을까요? 선교는 그런 것이라고 봐요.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제가 알아가는 것, 그 과정이 선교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선교도 이렇게 충분히 되게 재미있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재미있으면 좋아하게 되고요. 자주 보게 되고 사랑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저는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어, 크리스찬들이 또 아니면 넌 크리스찬들이 저처럼 서른 살 넘어서 교회들을 처음 밟은 사람들이 아, 되게 이렇게 재밌는 세상이 있는데 내가 몰랐구나 라는 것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걸 선교한국이 좀 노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하나님 나라의 등불 LAMP 이현우 선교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